변비탈출 이눌린 복용법. 냉장고에 보관 중인 이눌린을 꺼내봅니다. 이눌린은 변비, 혈당 조절 등에 도움을 주는 식이섬유예요. 복용은 식사 중 혹은 식후가 무난해요. 생각보다 복용량이 적어요. 처음엔 8분의 1 티스푼으로 시작합니다. 너무 많은 양은 설사나 복부팽만을 일으키거든요. 개인적으로 증량은 최대 반 티스푼 정도까지, 일일 최대 허용량은 10g 한 티스푼 정도의 양이에요.